안녕하세요, 판다큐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가본 강릉 맛집 세 군데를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워낙 유명한 곳들이라. 첫 번째로 최금자의 강릉 불고기, 산더미 파불고기 되겠습니다. 여기는 정말 워낙 유명해가지고요. 그냥 저도 한 사람의 식객처럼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우선 이렇게 산더미처럼 쌓은 파가 보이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익어가는 과정을 지금 영상으로 순서대로 좀 보여드렸는데, 맛은 정말 좋습니다. 일단 맛이 좋고 그 다음에 반찬도 정갈하고, 특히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옥수수 범벅, 강냉이 범벅, 요런 메뉴가 지금 그림에 좀 이따 나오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. 아주 특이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필요한 게 있으면 꼭 불러달라고 오자마자 말씀하시는 그 친절함, 참 제가 보기에는 친절함도 굉장히 좋았고 주차장도 좋고 음식도 맛있고 아주 좋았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갤러리밥스. 여기는 레트로풍의 복고풍의 돈가스 식당이 되겠습니다. 여기 갤러리밥스 같은 경우는 아이들과 가기가 굉장히 좋았었습니다. 기본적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레스토랑의 풍경이 약간 칠판도 있고 좀 정감이 있고 옛날 분위기가 나게 그렇게 돼 있고요. 대표적인 메뉴는 쭈꾸미 돈가스, 그 다음 치즈 돈가스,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정통 등심 수제 돈가스, 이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좀 제가 보기에 맛있었습니다. 그리고 좀 옛날 분위기도 나고 정겨운 분위기가 많이 났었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이쪽에 가시는 분들, 저는 좋았었으니까 그래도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소개할 곳은 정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곳입니다. 진또배기 바게트버거. 저는 너무 이게 좋아가지고 올 때 10개를 샀는데 한 개 가격이 대략 5,000원 정도. 실제 5,000원입니다. 그리고 정말 바게트에 약간 매콤한 맛이 나서 이게 참 어른들한테는 정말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다른 간식 말고 강릉에 이제 며칠 있으면서 진또배기 버거를 몇 개를 먹은 기억이 납니다. 그리고 오늘 간단하게 맛집 세 군데 말씀드렸고요. 나머지는 그 근처에 경포호수에 둘레길 보는 짧은 영상입니다. 오늘도 부족하지만 준비한 영상 구경해 주셔서 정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언제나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판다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